전통시장으로 출발합니다. 육십 초를 잡아주세요. 상인 여러분, 십 초, 이십 초 너무 짧아요. 째깍 째깍. 삼, 사십 초 아니죠.
아니죠.
오십 초 좀만 더. 좀만 더. 육십 초를 잡아주세요.
인천 석바위시장 육십 초를 잡아라! 형님 보여주시죠.
예, 예, 예. 뭐요?
코믹 댄스 도전 시작!
아, 나 코믹 댄스 잘 못하는데.
갑자기요?
Oh my, oh my God.
어머.
왜 갑자기 코믹 댄스야?
자, 댄스 가수에 도전합니다.
코믹 댄스 아닌데.
<laughs> 도전!
도전! 도전!
어머, 어머, 어머.
도전!
어머, 회사에선 이러지 않았는데.
나 눈을 못 뜨겠어.
아니, 아니 왜 자꾸 도전 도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의 주제가 도전이거든요.
뭐죠? 도전?
제이의 인생 도전 땡땡땡입니다.
땡땡땡! 열정으로 도전하는 상인들을 소개합니다.
오늘의 미션도 큰 도전입니다.
뭐죠?
주걱으로 셔틀콕을 날려라!
날려라! 오!
과연 육십 초를 잡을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의지를 갖고 출발!
자, 첫 번째 도전자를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여기요, 여기. 빨리 오세요. 안녕하세요.
굉장히 활기찬 세 분을 만났는데요. 저희도 신이 나더라고요.
세 분 다 제이의 도전이신가요?
도전이죠.
기분이 어떠세요?
좋아요.
자, 한번 표현해볼까요? 기분을 댄스로. 사랑아.
아, 바로 이렇게.
<laughs> 신이 나요, 신이 나.
대단하시죠, 아주 흥이.
아, 바로바로 받아주시네요.
예.
어떻게 이렇게 친하세요?
자매.
자매예요.
세 분이서?
네.
안 닮았어요?
와, 닮아.
전통시장에서 도전을 먼저 시작한 첫째는요, 이십이 년째 닭강정을, 둘째는 십이 년째 반찬을, 그리고 셋째는 사 년째 국을 판매하고 계신데요.
아, 다른 품목을 하고 계시는군요.
오늘의 주제가 제이의 인생 도전 땡땡땡이거든요.
예. 제이의 인생 도전?
언니 항상 고맙고 건강해.
고마워.
나도 언니들 너무 고마워.
우애가 좋네요.
왜 언니야 고마워해요?
눈물 날라 그래?
아, 눈물 나면 웃으세요.
동생이 남편하고 사별하고 음. 홀로 혼자 돼서 제가 이제 애기들도 어리고 그러니까 돈도 벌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제가 그냥 한번 와서 어, 해봐라. 그래서 하게 된 거예요.
반찬 가게.
네.
예, 고생이 많아요.
사장님은 제이의 인생 도전?
동진아 협조 좀 해줘.
동진아 협조 좀 해줘.
네.
동, 동진이가 아드님이 동진이?
오호.
음. 아니요. 남편이에요. 아들 같은 남편.
아들 같은 남편.
하려면요 앞치마 던져버리고 그냥 나가버려요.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와요.
형부분이 진짜 그러신가요?
네.
그래서 어떤 분일지 바로 만나러 가봤습니다.
진짜 궁금하네요.
사랑 꼭 만나기를.
좀 삐치시면 사라지신다는.
같이 있으면 더 싸울 것 같아가지고 피하는 거죠, 자리.
두 분이 자신 있게 추천하는 상품은 바로 닭강정과 또 인기 만점 닭 모래주머니 튀김입니다.
음.
우와, 우와.
이천 원입니다.
이천 원이요?
네.
이 한 컵에 이천 원?
네. 세 컵 사시면 오천 원이에요.
어머, 할인까지요?
너무 궁금해요. 굉장히 기대가 됐는데요. 정말 바삭바삭했습니다.
뜨거울 텐데.
굉장히 쫄깃쫄깃하고 소금, 겉엔 바삭하고 또 향은 야채 튀김 향이 나면서 와, 너무 맛있다.
네.
그리고 빠빠빠 빨간 맛, 바로 닭강정도 기대가 됐는데요. 음.
음.
제가 이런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대기업의 맛이 느껴졌습니다.
<laughs> 뭐, 뭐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laughs>
동생들한테 어. 하고 싶은 말이요.
핏줄에게.
그렇죠. 여긴 남이지만 저는 핏줄이잖아요. <laughs> 너무 고맙고 잘해줘서 사랑하고 열심히 살아서 돈 많이 벌어서 노생활 즐겁게 살자.
어.
네, 미션 그럼 한번 가겠습니다.
셔틀콕을 날려라!
날려라! 언니를 위해서 응원 한번 갈까요? 하나, 둘, 셋, 넷!
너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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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어라! 도전!
힘차게 도전합니다. 과연! 아이고!
아, 동생이.
예, 둘째는요. 어!
같은 방향으로.
쉽지 않아.
자, 보다 못한 셋째도 도전합니다. 셋째는요.
과연?
아이고, 다 똑같은 방향으로 갔어요.
자매네요.
정말 보기 좋죠.
십 초 홍보 시작!
도전을 위해 세 자매가 뭉쳤다. 첫째, 닭강정과 닭똥집.
둘째, 각종 반찬. 셋째, 여러 가지 국.
만나보세요!
자, 이번에는 어떤 도전일지 궁금했는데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빵빠라빵, 빵빠라빵, 빵빠라빵. 이 식빵 아니에요?
예, 예. 속에 이렇게 들어간 것들이 다 틀려요.
아, 아, 아홉 가지 식빵.
아홉 가지 하고 있어요. 지금 한 육 년 했어요.
총 육 년?
예.
이 식빵이 바로 제이의 인생 도전이군요.
예.
섬유 계통에 있다가 중국에 좀 있다가 미얀마 조금 있다가
섬유.
그때 뭐 사업이 좀 괜찮았을까요?
다 까먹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전부 다?
인생은 육십부터 되잖아요. <laughs> 육십 대 갖고 들어와서 도전은 희망이라고 생각하고 큰아들이 배운 거를 전수받았어요.
희망을 품고 식빵에 도전한 아버님. 건강하고 맛있는 식빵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도 밤낮으로 노력하신대요.
이야!
우리 아홉 가지 식빵입니다.
오. 어떤 게 가장 인기가 많아요?
저는 요거 우유식빵이
우유식빵.
네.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우유빵이 미쳤다 그래요.
네. 아. 도레미 드셔보시죠. 우유식빵.
강희 씨 오늘 도전 많이 하네요.
드시면은요 결이 틀립니다.
예, 예, 예.
오. 앙 베어 물면
앙, 앙. 와, 근데 식감이 정말 놀라웠습니다. 아우, 부드러웠어요.
부드러운데 쫀득해요.
네.
오.
저희가 이렇게 일일이 밀대로 밀으니까.
오, 백설기 같이 쫄깃쫄깃해요. 음.
자, 하나 더. 어르신들과 또 아이들에게 인기가 좋다고 하는데요. 밤식빵 추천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먹어보면은 입 속에 넣으면은 파 쳤어요.
식빵을 이렇게 다양하게.
아, 도레미파.
아, 음이 참 아깝다.
고소했어요.
솔 아닌가요?
파 맞아요.
<laughs> 네, 이 도전을 함께한 분들이 또 궁금했는데요.
이 도전에서 아드님 말고 제일 큰 도움을 주신 분이 또 누가 계신가요?
항상 믿어주는 우리 집사람이 예, 가장 고맙고.
그렇죠. 아.
나 반죽 말고 다 할 줄 알아요?
어떻게 두 분 만나셨나요?
한 삼십삼 년 전에 도서관에서 우연히 공부하다가 매번 그 자리에 같이 앉다 보니까
예.
영화 같다, 로맨스 영화.
딱 커피 한 잔 딱 하고.
그러니까요. 다음 생에도 또 도서관 가시죠.
아유, 거기 근처도 안 가.
아이고, 아이고.
자자자, 갑자기 어색할 때는 미션이죠.
네, 맞습니다.
어느 분께서 도전을 하시겠습니까?
네, 제가 도전하겠습니다.
와. 왜 아버님이 안 하시고 어머님이 하시는 거예요?
양보했습니다.
제가 힘이 더 좋습니다.
힘에 자신 있는 아내분의 도전!
힘이 너무
힘이 너무 세셨어요.
글쎄 말이야.
네. 십 초 홍보 시작!
인생은 육십부터 열정으로 만든 아홉 가지 식빵.
인기 많은 우유식빵 삼천오백 원, 밤식빵은 삼천 원입니다.
쫄깃쫄깃함을
느껴보세요.
이어서 도전 중인 또 다른 상인들을 만나봅니다.
젓갈 종류는 거의 다 있어요. 명란젓까지 다 있어요. 파김치, 오이소박이, 알타리김치, 열무김치, 배추김치. 여섯 번째 도전입니다. 김밥 오 년, 공장 육 년, 갈비집 한 십 년, 그리고 또 <laughs> 굴식당 오 년, 장어를 칠 년, 팔 년 됐어요. 엄마의 좌절된 모습을 보면 애들도 힘을 잃을 것 같아서 엄마는 할 수 있다 <laughs> 이러면서 시장에 나와서 하면서 하나도 안 힘들어요. 힘이 들 때도 있지만 엄마 꼭 성공할게. 파이팅!
아, 멋있는 어머니시네.
티각을 팔고 있고요. 제일 잘 나가는 건 김부각, 황태, 연근, 고추 이렇게 많이 나가고 있어요. 그 전에 이제 직장을 다녔는데 맞벌이 부부였어요. 이세 계획을 하면서부터 저희가 혼자 외벌이가 돼야 되니까 제가 이제 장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과감히 전 직장을 관두고 이 시장에 들어와서 한 달 만에 아이를 갖게 됐습니다. 아, 지금 두 달 됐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더 열심히 해야 되고요. 제 인생의 두 번째 도전 성공할 수 있도록 많이 사랑해 주세요. 화이팅!
네, 다시 또 도전자를 만나러 출발했습니다.
여기요, 여기. 여기입니다.
만나자마자 뭔가를 보여주시겠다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
네. 어, 노래, 노래.
하!
이리저리 살았다고 착각을 마라. 지금부터 뛰어.
뛰어!
앞만 보고 뛰어.
뛰어!
내 인생에 태클을 걸지 마. 너무 못해.
아, 너무 못했대. 네. 그러면서도 굳이 굳이 끝까지 이 노래를 부르셨어요. 이유가 뭐예요?
네. 내 인생에 태클을 걸리는 게 너무 많아서.
네.
네.
어, 누가 그렇게 태클을 걸죠?
누가 태클을 걸어요?
처음 시작했는데 바로 코로나가 왔어요.
예.
아.
우리 모두의 태클이었죠, 사실.
맞아요.
<laughs> 예, 예, 예.
그리고 우리 신랑.
엄마 괜찮겠어?
아니, 아버님이 어떻게.
진짜로 옆에서 걱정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냥.
태클이 깊게 들어왔겠는데요? <laughs> 지금 어떻게 피하셨어요?
살짝. 살짝.
<laughs>
허락 안 받고 이거를 시작을 했어요.
어. 그냥 벌려버렸네요?
아, 여기 솥이 있네요.
네.
아, 이게 뭐예요?
이거는 장어탕.
장어탕.
장어탕이요.
장어를 추어탕식으로 끓인 장어탕이거든요.
갈아서.
네. 강화도 민물 장어가 여기 한 이십 마리 정도 들어가거든요.
네. 강화도.
어.
강화도에서 직접 오는 애들인가요?
네.
굵직굵직한 장어를 통째로 사용하신다는데요. 그래서 맛도 더 깊고 양도 푸짐하대요.
근데 가격을 보면 더 태클 걸 이유가 없거든요.
네.
어, 그래요?
얼마인데요?
이게 일 킬로그램예요. 이 인분에. 시장에서는 구천 원에 팔고 인터넷에서는 제가 구천구백 원에 팔고 있어요.
아, 장어탕을 일 인분에 사천오백 원에 우리가 먹을 수 있다.
괜찮은
우와, 이거 뭐예요? 우와,
우와.
소심줄탕을 제가 팔고 있거든요.
소심줄탕.
이 종목도 괜찮고 재료도 좋은 거 쓰고 가격도 저렴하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자, 맛도 궁금했는데요. 시래기가 듬뿍 든 장어탕, 남편분의 태클에 걸릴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 깍두기 선수 빠질 수 없죠.
아이고 못 보겠다. 아이고 맛있겠다. 아이고 맛있겠다.
과연 태클을 막아낸 승리의 맛이었습니다.
아이고.
너무 맛있다. 꼬리치고 싶어요.
여기에 더 한 가지 더 추가된 게 시어머니께서 가르쳐주신 된장이 여기에 들어가요.
네. 네. 아, 그래요?
볶은 콩가루를 된장에 같이 비벼서 마무리하는 거.
아.
그게 비법이더라고요.
아. 그런데 왜 아버님이 태클 거실까?
저희 신랑이 저를 너무 사랑해서
아. 아버님이 몇 번 전화 오세요?
못해도 한 네다섯 번씩 전화 오셔요.
아버님 사랑꾼!
승태 씨.
우리 아빠는 어디 갔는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삼 일 동안 나가도 어디 뭐라고 왔는지 몰라요.
아니, 아버님이 보고 계세요.
어.
제가 좀 몸이 약해요. 갑상선 수술하고 예, 갑상선 저하증도 오고
아.
아.
그런.
근데 이렇게 걱정하시는데 어떻게?
그래서 반대를.
네, 태클의 이유가 이제서야 밝혀졌죠.
네, 그래서- 도전하고 싶어요.
아이고.
어머님의 도전 미션 가겠습니다.
분 중에 어떤 분께서 도전하시겠습니까?
어, 제가 할게요.
오, 어머님이 아드님 있는데?
어, 아드님 젊은 피가 안 하시고?
어머니가 탁구를 좀 하셔가지고.
오, 오, 현정아! 현정아!
탁구 자세로 도전합니다. 오, 바로 성공!
저희가 다 놀랐죠?
탁구 하신 게 도움이 된 거죠?
이렇게 성공했는데 이렇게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처음
아니, 이거 뭐 묶어놓은 건가요?
그러니까. 정확히 누우셨네.
자, 육십 초 홍보 시작합니다.
힘이 물결 영양 가득 장어탕
장어탕 탕탕탕
고진한
고소한 국물 장어탕 드셔보세요.
장어탕
푸짐해 든든하지요. 든든해 흥분하지요.
가격은 한 팩에 구천구백 원. 장어탕으로 몸보신하세요. 강화도 민물장어와 시래기를 듬뿍 넣었고 제가 직접 담은 된장으로 정성껏 끓였거든요. 구수하게 드셔보세요.
장어탕 친구 소힘줄탕도 있습니다. 집에서 끓이기만 하면 되니까 간편하게 드셔보세요.
힘쫄탕 한번 드셔보세요. 먹으면 힘이 나세요.
탕탕!
전국 배송으로
도전해보세요.
누구보다 도전을 즐기고 또 도전을 사랑하고
끊임없이 도전하는 이곳은 인천광역시 석바위시장입니다.